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앵그리버드2, 계속해서 철학교실 썰을 오랜만에 풀어나가고 있는 닥터허입니다. 아니, 오랜만이 아니라 드디어지. 어쨌든 이번에는 저번에 리히텐스와인 5번 공략할 때 써먹었던 잠수함 플락을 갖다가 일명 써먹어 볼 건데요. 근데 이번 녀석도 저번에 두 번째 보스가 그랬던 것처럼 오는 길이 육첩방이고 좀 은근 난이도 있어가지고 이게 이 플락 갖다가 될지는 글쎄요, 잘 모르겠네요. 케렌스도 없는데 육첩방이 그래도 대체로 케렌스가 있어야지 좀 그래도 해볼 만한 경향이 좀 많은 게 또 어쩔 수 없는 팩트라 가지고요. 어떻게든 되겠죠. 이지 모드도 있고 하니까는 아직 아마 안 열렸겠지만, 아무튼 이번에도 좀 철학교실이라 해가지고 나름대로 좀 고찰해본 철학적인 썰을 갖다가 하나 풀려고 하는데, 이번서부터 아마 마무리격으로다가 풀 썰이 조금 뭐랄까 풀기 좀 진중하고 조심스럽고 아무튼 좀 그래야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좀 많이 시사적으로 민감할 수도 있는 부분을 갖다가 좀 담고 있기도 해가지고 말이죠. 더군다나 제가 요전에 한창 그랬지 않습니까? 닥터허 채널에서는 좀 특히 성적이고 외설적인 거 이런 거 사실 금지 조항이라고? 뭐 정확히는 소위 말하는 야한 거를 갖다가 엄금한다 뭐 이런 맥락이었긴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그렇게 뱉은 게 있으니까요. 근데 하필 이번 철학적 고찰 주제가 그거랑 좀 연관이 많이 돼 있어가지고 일단 업로드 할지 어떨지는 몰라도 풀기는 풀어보겠습니다. 풀기는 풀어보되 그래도 최대한 좀 야하거나 그러지는 않게 그런 요소는 최대한 배제하면서 그러면서 최대한 점잖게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당연하겠지만 최대한 말이 되고 논란도 없을 그런 식으로다가 좀 최대한 어쨌든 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좋습니다. 얘기 계속 해보죠. 결국엔 칼은 뽑았는데 사나이가 그래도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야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죠? 저도 이래봬도 가오라는 게 있는 사나이인데 칼만 안 들었다 뿐이지.
뭐 석자 칼은 없어도 새치 혀는 있어요. 물론 조만간 혀 째러 갈 거라 가지고서는 뭐 짠다고 해도 혀를 완전히 잘라낸다든가 그런 건 아니고 반복적으로 씹은 데가 있어가지고 거기만 조금 잘라낸다 뿐이긴 하지만요. 그것도 바로 다음 주 화요일 내지 수요일이래 가지고 지금 햄마리노의 보어렌지 요크셔까지 건질라면 시간 없는데 그래서 좀 급하게 나아가고 있어요. 저번 편부터. 네, 미안합니다. 사실은 괜히 좀 이거 풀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고민하느라고 일부러 좀 티나게 딴소리 좀 했는데, 저 근데 마음의 준비 좀 하게 이거 좀 그냥 다음 스테이지라든가 거기서부터 풀면 다음 레벨이라든가 거기서 풀면 안 돼요? 막 할 얘기 어떻게 구성해야 될지 준비도 좀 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 아니 정확히는 그거 준비보다는 마음의 준비해야 될 게 더 크겠지만 뭐 좀 더 정확히는 그래도 내뱉은 원칙이 있는데 그거 원칙대로 좀 가야 될 것인가 그런 거가 좀 더 짙기는 하지만요. 그래, 그럼 그냥 마무리격으로다가는 이렇게나 좀 얘기하고 가자. 원래는 이거 요런 식으로 풀어가려 했었는데 이전에 좀 야밤에 무리하게 녹화해가지고 그거 있잖아요. 그거는 하필 햄마리노 구간의 두 번째 보스 구간에서 그 직전에 풀었던 거에 대해서 보충 설명 격을 갖다가 좀 하느라고 여기서 하려던 거랑 다음 편 가서 하려던 얘기랑 좀 합쳐서 하게 된 감이 없잖아요. 근데 이번엔 좀 그래도 여유도 있고 하니까는 분류해서 뭐 할 수 있으면은 분리를 해가지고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음의 준비를 하고요. 근데 이거를 진짜 어디서부터 얘기를 해야 되지? 아, 근데 미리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혹시나 그 좀 야한 얘기 준비되어 있나요? 사실 그런 거는 딱히 아니에요. 사실 그런 거는 아닌데 좀 성적인 거랑 관련된 거는 없지는 않죠. 그래도 좀 철학적인 본질은 철학적인 고찰이라고는 하지만 어쨌든 저도 그랬으니까요. 성적이거나 아무튼 그런 건 좀 일체 금한다 뭐 이렇게도 했으니까는. 에휴.
그래도 얘기는 해볼 테니까, 이게 풀어도 이게 제가 제시한 원칙하고 좀 안 부합한 조식이었는지 어쨌는지는 이따가 업로드 되고 나면 여러분이 한번 좀 판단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차해가지고 만약 부적합이다 그렇다라면은 업로드했던 거 삭제하고 다른 주제거리로다가 얘기할 거를 좀 찾아보든가 해볼게요. 하필 시간은 없지만. 자, 그럼 좀 많이 질질 끌었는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좀 할 얘기는 좀 간단히 말해서 이거예요. 정확히 말하자면 성욕에 대한 고찰. 그러고 보니 어쩌면은 저번에 칠죄종 얘기 아마 했었잖아요. 칠죄종 얘기하면서 아마 그거랑 좀, 그거 좀 뒤쪽, 거기다가 좀 넘어가지고 제가 아마 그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분노의 죄목은 가장 좀 해당이 되긴 하지만 색욕의 죄목은 가장 경계한다라고 그랬었잖아요. 아마 그 얘기도 이번 편에서 조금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 것 같습니다. 정확히는 이거는 제가 아니다. 그 얘기는 또 나중에 가서 좀 해야 되나? 이번에 할 진짜 얘기는 사실 그게 좀 아니거든요. 좀 나중에 풀어 나가다 보면은 어느 정도 관련이 없잖아 있든가 그럴 수도 있기는 하겠습니다만은, 진짜 하려고 했던 얘기는 원래 이거예요. 뭔 얘기로 시작할지 몰라서 좀 어물쩡거렸는데 그냥 이거서부터 얘기를 해야겠네요. 사실 이 세상에 하고 많은 논리라고 하기도 못한 해괴망측한 암튼 궤변이라고 해야겠죠. 이따가도 궤변들 중에서도 제가 진짜 최소 동의하기 싫거나 아니면 동의하지 않는 그런 궤변이 하나 좀 있거든요. 이게 어떤 거냐면은 성욕이나 색욕 이런 거를 갖다가 어쩔 수 없이 거스를 수 없는 본능적이거나 그런 거? 그렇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하필 저는 그런 멘트를 갖다가 성범죄자 자식들이 자기 괜히 받는 형량 가볍게 하려고 늘어놓은 그런 식의 막 궤변을 갖다가 늘어놓는 경우도 많이 봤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상당히 불쾌감도 많이 쌓은 것도 없잖아 있고, 암튼 그거에는 그래서 그런가 정말 동의하기 싫거든요.
그리고 때마침 그거에서도 어쩌면 그거에서도 딱 뒷받침을 해주는 역사적인 이야기가 또 하나 있는 게 또 그거가 있어요. 여러분 당장 한국사에만 들어가도 알 수가 있는 게 옛날 통일신라 시대 때 아주 유명했던 그 얘기 아시죠? 원효대사 해골물 이야기. 예, 맞아요. 제가 인용해서 이번에 설명하려는 얘기는 바로 그 원효대사 해골물 관련한 얘기입니다. 그 원효대사 해골물 관련 얘기가 그 성욕이 어쩔 수 없는 본능이자 뭐 거스를 수 없는 저식이다라고 하는 거에 왜 반박을, 사실은 그거에 대해서 반박을 하려는 게 좀 핵심인데, 왜 그 반박을 하는데 써먹혔는지에 대해서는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뭐 그냥 멀리까지 갈 것도 없어요. 왜냐면은 원효대사께서 해골물 마시고 깨달음 얻었다는 거에 대해서는 다들 아시잖아요. 근데 깨달음을 얻었다는 것만 여러분들은 알고 계시지 않나요? 무슨 깨달음을 얻으셨는지까지는? 무슨 깨달음을 얻으셨는지까지는 혹시 여러분들 아실라나요? 예, 맞아요. 사실은 저도 복습 안 하거나 이러면은 까먹기 일보 직전이었을 것 같기는 합니다만은 그래도 다행스럽게도 저는 압니다. 그 원효대사께서 해골물 먹고 얻은 깨달음이 뭐였는지. 핵심은 모든 것은 결국에는 마음먹기에 달려있다라는 겁니다. 왜 원효대사도 그 거의 해골물 먹은 동굴에서 그 밤중에 목말라가지고서는 그게 해골물에 든 썩은 물인지 모르고 마셨을 때는 어우 정말 마셔보니까 아우 시원하고 맛도 좋고 막 아주 프레시한 생수 마냥 그런 맛이 났다고 했잖아요. 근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는 알고 봤더니 그게 해골물 속에 든 아주 썩은 물이었어. 보니까 그거를 갖다가 원효대사께서 깨달음을 얻으신 거지. 모든 것은 이 마음 속에 있느니라. 예, 바로 그겁니다. 바로 그거를 갖다가, 예, 아이고 젠장. 예, 죄송해요. 바로 그 원효대사님께서 해골물을 먹고 얻은 깨우침을 갖다가 인용을 해가지고 그런 말도 안 되는 해괴한 논리를 갖다가 반박을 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저는 광고 안 나오는 걸 보니 네 번째인가? 뭐 근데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몇 번째 스테이지라 광고 안 나오고 지금 이런 거는 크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원효대사께서 해골물 먹고 얻으신 깨달음에 따라서 그 성욕은 어쩔 수 없이 거스를 수 없다 뭐 이런 해괴한 논리라고 하기도 못한, 논리라고 하기도 창피한, 암튼 이 도저히 마음에 안 드는 거를 갖다가 좀 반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맞아요. 말 그대로예요. 결국 거스를 수 없다고는 하지만은 사실 그거는 전혀 아닌 것 같은 게, 결국엔 그렇잖아요. 모든 거는 마음먹기에 달려있고, 모든 게 마음먹기에 안 달려있고 막 성욕이 거스를 수 없는 그거인 것처럼 됐으면은 원효대사께서 해골물 먹고 그 깨달음을 얻을 일이 있었을까요? 그것도 결국에는 원효대사께서 그때 해골물 마시고서는 마셨을 때는 처음에 해골물인지 모르고 마셨을 때지만 어쨌든 그때는 이것은 정말 내 목을 축여줄 아주 시원한 물이다 라고 생각하고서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마셨기 때문에 시원하고 맑고 깨끗하고 시원한 물일 수가 있었던 거죠. 적어도 원효대사님 입이나 원효대사님 몸에 받기로는 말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예, 그런 거예요. 결국 모든 거는 자기가 마음먹기에 따라 달려있다라고 한다면은 이렇게도 나아갈 수가 있는 거죠. 이 색욕이란 것도 우리가 흔히 본능이고 어쩔 수 없이 거역할 수 없이 그런 거다란, 그런 본능이다라고 하는 거랑은 달리 어쩌면 우리 성욕도 우리가 충분히 얼마든지 그게 얼마나 크든지 간에 상관없이 우리가 마음만 먹는다면 충분히 거스를 수 있고 통제할 수 있고 우리가 소위 말하는 그 색욕의 위에 예, 죄송합니다. 이게 한창 녹화 미리 찍은 거 저장하고 있었는데 이게 또 용량 때문인지 녹화가 중간에 알아서 좀 꺼지고 있네. 이거 참. 오늘은 그러면은 천상 저장 용량도 부족하겠다. 녹화를 업로드를 갖다가 천상 2번을 해야 되나? 아무튼 그것 때문에 아주 분위기가 제대로 끊겼습니다만은, 아무튼 좀 다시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때 원효대사가 해골물 먹고서 깨달음 얻은 거 있잖아요. 결국 모든 거는 자기가 마음먹기에 따라 달려있다. 예. 그게 성욕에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색욕도요. 우리는 뭐 한창 우리 뭐 그렇게도 말하지만은 그렇게 여기는 감도 없잖아 있고 그렇게 됐습니다만은 누군가의 궤변에 속아가지고 그거는 뭐 통제할 수 없는 어쩔 수 없는 본능이고 거역할 수 없는 본능이네 뭐네 막 그러지만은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적어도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게 아니라 그것도 어쩌면은 원효대사 해골물의 깨달음처럼 그거에도 예외 없이 결국엔 우리가 우리 스스로다가 통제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 속에서 매 순간마다 일어나는 성욕의 양이 얼마나 되든지 간에 마음만 먹으면 우리는 얼마든지 그것을 통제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들 논리에도 좀 반박을 하자면은 그런 식인 거예요. 괜히 자기네들이 그때 당시에 안 해놓고 못했다라고 변명을 하는 거예요. 구차하게. 적어도 저는 그렇다라고 봅니다. 그러고 보니 또 이런 말이네요. 제가 요즘 다이소 일하면서 지나다닌 거 중에 명언이 또 하나 그게 있었거든요. 그게 하나 있었는 게 뭐냐면은 불가능은 노력하지 않는 자의 변명이다라는 거가 있잖아요. 그게 거기에도 좀 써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 해괴망측한 논리라고 하기도 못한 저 시기를 갖다가 반박을 하는 데에도 써먹을 수 있지 않을까. 결국에는 자기네들이 성욕 통제에 대해서, 자기네들 성욕 통제에 대해서 노력을 안 해놓고서는 통제를 못했다라고 변명을 하는 거지. 치사하고 구차하게. 그런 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하필 누가 말했는, 누구의 명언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위대한 명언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우, 하마터면 못 깰 뻔했네. 더군다나 마무리로 또 할 얘기가 좀 있었는데 이거 젠장 여기서 두 스테이지, 에고 한 스테이지 남았네. 사실 이거 말고도 마무리로다가 또 할 얘기가 있었거든요. 이번에는 역시 또 마찬가지로 성욕에 대한 고찰이기는 한데 이번에는 좀 다릅니다. 이번엔 좀 다른 게 이번에는 성욕 내지는 색욕 이런 거에 대한 고찰이에요. 저 나름대로의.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그것의 본질에 대한 저 나름대로의 고찰이죠. 저번에 제가 권력이라는 것에 대해서 나름 고찰이랍시고 해봤다라고 한 거 기억하시죠? 그거랑 좀 비슷한 겁니다. 그거랑 좀 비슷한데 이번에는 색욕이나 성욕에 대해서 이것이 존재하는 이유라든지 이런 뭐 본질 이런 거에 대한 고찰이에요. 그래서 원래 이거를 갖다가 한 일반 스테이지 두 스테이지 갖다가 할애해가지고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젠장 한 스테이지밖에 안 남았네요. 그래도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또 이거를 갖다가 본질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또 나중에는 현실 사회현상 비판 이런 것도 좀 들어갈 수 있겠지만은 그 전에 이거를 좀 들먹이려고 합니다. 칸트의 정언명법이라고 제 거의 뭐 인생 숙제나 다름없는 그 칸트 정언명법식 표현을 갖다가 좀 빌려서 표현을 해야 돼요. 이 칸트 정언명법 이거에 대해서는 이게 어째서 제 인생 숙제가 됐는지 이런 쪽하고 인연에 대해서는 조금 나중에 짬나면은 그때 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빠르면은 다음 스나우타 크루즈 편인가 그때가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럼 나중에 적어놔야겠네. 철학. 그때 써먹은 칸트 정언명법 이거가 하필 이게 스테이지 개수가 적어가지고 다음에 보스 레벨에서도 계속 설명을 해야 될 판이네. 그죠? 어쩌면 다음 편 초입부까지도 설명을 할애해야 될 수도 있을 것도 같고요. 그죠? 그래도 어쨌든 얘기 계속 해보겠습니다. 이게 좀 칸트의 정언명법식 표현을 빌리자면 그 칸트 정언명법이 그거예요. 좀 이게 인격체 한정인데 좀 인격체 대상이긴 한데 칸트 정언명법이 이거거든요. 모든 인격체를 수단으로 대우하지 말고 목적으로 대우하라 뭐 이런 얘기인데 거기서 나오는 수단과 목적이라는 거를 갖다가 좀 빌려가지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즉 지금부터 얘기할 성욕의 본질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그 표현을 좀 빌리자면은 어쩌면 그 색욕이나 성욕이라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일종의 수단 같아요. 수단. 그러니까 진짜 궁극적인 큰 틀이 아니라 그거를 갖다가 달성을 위한 좀 곁다리적, 보조적 뭐 그런 거죠. 아, 고맙게도 광고가 안 나오네요. <clears throat> 그래서 보스 구간 초입부까지 아무래도 계속 설명을 좀 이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만 계속 이어하자면요. 일단 보스 들어와라.
아이, 저 괴짜 칸튼지 뭐식인지 암튼 이 새끼가 왜 여기까지 와가지고 물 흐리고 지랄이야? 저리 꺼져 임마. 나 바쁜 거 안 보여?
그래, 너만 바쁘겠니? 나도 아니 저기 잠시만요. 이지 모드가? 아니 언제 열렸어 이거? 예, 맞아요. 사실 이것도 저도 여기서 이지 모드 열린 거는 진짜 처음 봤어요. 아무튼 얘는 얍세비로 깨려면은 하를 좀 아껴가는 게 좀 편한데, 아니 뭐 됐습니다. 어차피 이지 모드 나오면은 속 편하게 깨먹을 수 있고 좋지 뭐. 그죠? 안 그래도 이전에 좀 해봤는데 그때는 이지 모드가 안 열려 있어서 그런가 좀 많이 불편하게 깨먹었거든요. 깨지기도 여러 번 깨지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것까지는 이전에 녹화본들이 없어져가지고 차마 올리기가 좀 힘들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그래서 어쩌면은 아니 그냥 설명이나 좀 계속 이어서 할게요. 그 칸트의 정언명법식 표현을 좀 빌려서 쓰자면은 성욕이라는 거는 결국엔 수단 같아요. 그러면 그거랑 관련한 진짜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이냐? 종족의 유지죠. 뭐 웬만한 다른 생명체들도 그렇겠습니다만은 우리 인간도 그렇고 생식이라는 걸 하는 이유가 뭘까요? 자손 유지? 번식? 궁극적으로는 그거라고 봐요. 종족 유지. 궁극적으로는 종족 유지입니다. 그게 제일 핵심적인 본질이에요. 성욕은 뭐 그거에 대한 일종의 수단이고요. 인간 내면에 좀 작용하는 그런 좀 약간 심리적인 수단 같은 거라고나 할까요? 그러니까 조금 더 비유적인 표현을 들자면은 이런 거죠. 그 일종의 화학, 이번엔 또 화학적인 또 과학 용어를 좀 빌리자면은 촉매라고 좀 표현을 할 수가 있겠는데, 아마 성욕이라는 거는 촉매 이런 쪽에 그 포지션에 좀 가깝지 않을까.
멍청한 새끼! 뭐라고 임마? 뭐가 뭐의 촉매라고?
오, 너도 촉매라는 말이 뭔지는 아냐? 그래도 뭐 알리라 믿긴 하겠다. 돼지라는 게 생각보다 똑똑한 동물이기도 하고 그러니까는. 아, 근데 그냥 가겠네요. 참나, 이전에 몇 번은 안 나가고 뻗팅기고 지랄들이더니 이번에는 또 왜 갑자기 한방, 아니 스트라이크 컷이 되고 난리래. 참, 그죠? 이거 참 이지 모드 열리고 안 열리고의 온도차가 여기까지도 나네요. 그죠? 어쨌든 뭐 이지 모드 열리게 만들어주신 우리 임마누엘 칸트 씨에게는 다시 한번 경의를 표합니다. 조만간 당신의 그 정언명법과 저의 그 인연이라든가 뭐 그런 얘기에 대해서도 조만간 늘어나 볼게요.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편을, 그리고 다음 편은 뭐 햄마리노 챕터 마무리 겸 그 저의 철학교실의 1차적인 마무리격이 또 될 수도 있겠네요. 자, 어쨌든 이번 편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칸트시에 대한 정언명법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얘기는 나중에 짬내 가지고 해보도록 할게요. 닥바!